두 분 방송하시면 분위기가 참 좋습니다. 그지요? 저희가 싸우지는 않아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맹모닝 상담소. 저는 맹경순이고요. 제 옆자리 가톨릭 영성심리 상담소장이신 홍성남신부님 나와 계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그 아주 우리 가톨릭 신자들한테는 참 엄청나게 놀랄만한 뉴스가 있었죠.
예,
그 신부였던 분이 나와서 그 사이비 교주가 됐다.
예. 음, 음, 면직, 면직이 됐는데, 예, 예,
그리고 음 그리고 피해가 많이 있고, 그 우리가 보통 왜 사이비 교주 뉴스를 들을 때는 아, 저는 우리 카톨릭하고는 관계가 없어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뉴스를 들었는데 이번 뉴스는 정말 그 놀랄만한 일이었어요.
음, 예, 음,
신부님 거기에 그 방송에 인터뷰까지 하셨던데.
예, 예. 방송사에서 그 공동체를 알게 된 거는, 음, 그 공동체에 있던 자매 한 사람이 암으로 죽었어요.
음,
근데 그냥 암으로 죽은 게 아니라 병원에 못 가서, 그러니까 그 공동체를 운영하는 그 면직 신부가 병원에 가지 말고 기도하라 그래서 그래서 암으로 죽었어요.
음, 음. 네, 네, 네.
근데 그 사실도 외부로 드러나게 된 게 그 자매가 죽고 난 다음에 그 자매의 아들이 엄마의 그 컴퓨터 파일을 보다가 그걸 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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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제이티비씨하고 엠비씨에서 어, 취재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음, 이 방송국 쪽에서는 이 면직 신부들에 대해서 모르잖아요.
음, 음, 음. 네, 네.
그 이 면직 신부들이 어떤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게 이게 가톨릭 교리하고 맞는 거냐라고 질문해서 저는 이제 설명을 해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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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들이 아니라고. 근데 피디수첩에서 저한테 파일을 보냈는데 이만큼을 보냈어요.
네.
아, 그 읽으면서 제가 음, 이거는 우리 신자분들한테 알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너무 허황한, 허맹랑한 얘기들이 너무 많고, 그리고 더 문제는 지금도 거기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든 신자한테 알려서 거기 들어가는 걸 막아야겠다.
음. 그래서 앞으로 저희 시간에 조금씩 조금씩 이 내용을 다루고 상담 내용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예. 네. 예.
그런데 이제 보통 평범한 신앙생활 하시는 가톨릭 신자들이 도대체 면직이 뭐냐, 어떤 상황을 면직이라고 그러느냐.
음, 면직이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파면된 거죠. 완전히 이제 신부 옷을 벗은 거죠.
음,
그 교구에서 보기에 사제로서 합당치 않다라고 여겨서 이제 면직, 그러니까 직분을 완전히 그냥 끝, 끝낸 건데, 문제는 이 방송 보도가 나갔는데, 어,
음. 네, 네, 음,
전 신부 누구누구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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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근데 보는 사람들은 지금도 신부인가?
음, 음, 음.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면직 신부라 그랬더니 그냥 뭐 직분만 면하고 신부는 그냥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고.
그냥 뭐 소임만 정지된 게 아닌가.
그렇죠.
아,
그러니까 아직도 천주교 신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서 제가 방송사에 면직이라고 하지 말고 파면이라고 해달라고, 그래야지 알 거라고 그렇게 얘기했죠.
네, 네. 음, 음, 음.
사실 면직되면은 그 본인이 갖고 있는 성사권, 뭐 미사를 거행하는 그런 권한 다 없어지거든요.
음, 네, 네.
그 사제 명단에서 완전히 삭제되는 건데,
음, 음,
이 친구들이 쓴 글을 보니까 뭐라고 썼냐면, 어, 자기들은 면직된 게 아니고 자기들은 타락한 카톨릭 교회를 벗어나서 참 카톨릭 교회를 만들려고 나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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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음, 그런 사람들은 정말 열심히 사시는 분인가 보다 이렇게 잘 생각할 수 있죠?
네. 그 실제로도 열심히 산다 그래요. 열심히 사는 것처럼 신자들이 보고, 그러니까 이렇게 일반적인 본당 신부들과 달리 이 친구들은 정말 수도자같이, 굉장히 엄격한 수도자같이 그렇게 사는 모습을 보였고, 그래서 많은 신자들이 어, 그 신부님들이 사이비 교를 만들었다고 지금도 의구심을 갖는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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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형제가 어떻게 보면은 그걸 성인 코스프레라고 그러는데 성인 신부 같은 연출을 너무 잘했다는 거죠.
아, 네, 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지금도 그 신부님들이 그럴 리가 없다고 하는 신자들이 많다 그래서 아, 실제로 이거는 정말 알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네. 음, 음.
예.
그리고 우리가 흔히 왜 성인전을 보면은 나타나는 여러 가지 뭐 고행이라든가 이런 거를 실제로 아까 지금 성인 코스프레라고 하셨는데 그 범주에 들어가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네. 음.
음, 그래서 저희 맹모닝 이 시간에 조금씩 조금씩 알려드리려고 해요.
예.
자, 저희 그동안 또 댓글 중에서 아주 재미난 댓글이 많았습니다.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신부님 말씀을 들으면 신앙에 대한 울림을 터득하고 성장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런 좋은 댓글이 있었고요.
음.
두 분 방송하시면 분위기가 참 좋습니다. 그지요? 저희가 싸우지는 않으니까.
<laughs>
<laughs> 그리고 어떤 분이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웃음이 천천히 오랫동안 입가에 머뭅니다. 아, 참 이런 댓글 참 좋아요. 음, 저희가 신부님하고 나누는 대화가 여러분의 삶에 이렇게 또 흐뭇하고 따뜻한 시간이 되어드린다니까 참 좋습니다.
음.
네, 아, 저희 시간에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화면에 나타나는 메일 주소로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자, 오늘 첫 번째 음, 사연이에요.
용기를 내서 제 이야기를 전해 봅니다. 육십 대 후반의 주부입니다. 젊은 시절 고된 시집살이와 남편의 외도 등으로 참으로 힘들었습니다. 이런 일들이 딸들에게 큰 상처가 돼서 작은 딸이 일 년 정도 우울증으로 고생하다가 좋아져서 지금은 직장 생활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마 엄마 아빠에게 실망이 컸겠죠. 왕래 안 한 지 칠 년이 되어갑니다. 사과하려 해도 응하지 않고 전화를 차단해 놓고 있습니다. 소식은 큰딸을 통해 간간히 듣는 형편입니다. 딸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싶은 마음 간절합니다. 어쩌면 좋을까요?
음, 음, 저는 이 사연을 보면서 어, 아, 딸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 네네.
네. 사실 가정은, 가정의 부모님은 이렇게 자식들이 볼 때는 음, 기대고 싶은 분들 그렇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아빠가 이렇게 뭐 외도를 많이 하고 또 이 자매님은 시집살이까지 당했어요.
음. 음.
그러면 자매님 입장에서는 누구한테 하소연을 할까? 딸들한테 할 수밖에 없었겠죠.
딸들이죠. 아무래도 가족이니까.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시집살이도 하고 남편은 외도도 하고 그, 그, 이렇게 그 응어리진 걸 갖다가 풀 수 있는 게 딸, 딸들밖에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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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니까 딸들이 어렸을 때부터 그런 집안의 모습을 보면서 가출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었겠다는 거죠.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들어갔는데 이렇게 부모님이 막 화목하고 내가 쉴 자리가 되어야지 그게 집인데 집에 들어갔더니 엄마가 시, 할머니한테 시집살이 당했다고 우시고 아빠는 어디 간지 나타나지도 않고 그런 집안에 그 딸들이 또 예민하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아, 집에 있기 싫었겠다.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애들이 자기 마음 안에 엄마나 아빠의 그런 어떤 존재감이 없어져요.
네, 네.
아니, 아빠같이 이렇게 나는 우리 아빠 같은 남자랑 결혼할 거야. 이게 가장 이상적인 건데 저렇게 외도하는 아빠?
아, 네, 네, 네. 네, 네.
저런 남자랑 절대로 안 만날 거야라는 생각을 할 거라고요.
음, 음, 음.
또 엄마를 보면서도 엄마가 이렇게 뭔가 딸들한테 뭔가 당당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항상 이렇게 피해자야.
음. 음, 음, 음.
그럼 딸의 입장에서 볼 때는 엄마를 볼 때도 동정심이 일어남과 동시에 아, 엄마처럼 안 살 거야라는 마음이 든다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부모님이 내 존경 대상이 아닌 거예요.
음, 음, 음.
그럼 나갈 수밖에 없죠.
그래도 다행인 거는,
그리고 그 어머니가 이제 그런 상황에서 딸들이 내 편이 되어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아버지의 정말 안 좋은 면을 다 보였을 거란 말이죠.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정말 인간 이하다, 너희 아빠는 이런, 이렇게 되면은 내 화는 다 풀었을지 모르지만 딸들은 그게 남편을 저런 남편을 만나지 말아야 되겠다에 그치는 게 아니라 가정생활이라는 게 저렇게 헛된 것이었나 그렇게까지 생각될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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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결혼하면은 결혼해서 저런 남자를 만나면 어떡할까 하는 불안감이 생기고, 이렇게 결혼하고 싶어하는 애들은 부모님이 화목한 걸 보고 자란 애들이 결혼을 하고 싶어해요.
음음. 네.
나도 우리 부모님처럼 저렇게 살아야지.
음음.
근데 안 좋은 모습을 보면은 결혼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들 뿐만 아니라 결혼한 다음에 비슷하게 살아요.
네. 음. 어.
그게 더 문제예요.
모델이 그거밖에 없었나요?
그러니까 아, 그런 사, 상담에서 그런 사례가 되게 많은데 술 먹고 폭행하는 아버지가 너무 싫어서 나는 절대로 이런 남자 안 만나겠다 그랬는데 결혼했는데 술 먹고 자기를 때리는 남자를 만나요.
음. 음 네네. 음음.
왜 그런 현상이 생기냐 그랬더니 너무 익숙한 거예요.
아하.
만났는데 어디서 본 사람 같아.
음음. 어 네.
그리고 또 마음 안에 이런 게 있대요. 내가 아버지 밑에서도 이렇게 살았는데 너 하나는 내가 감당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만심이 있다는 거예요.
네. 음 음. 음음.
그래서 그냥 결혼을 한대요.
음.
그래놓고 결혼한 다음에 폭행당해가지고 막 쉼터에 가서 그냥 도망와 있고 그런 사례들이 정말 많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또 아들의 경우도요. 아버지가 어머니를 때려서 불행한 가족이 되는 거를 보면은 '나는 저런 사람이 되지 말아야 되겠다.'
네.
했는데 비슷하게 되는 건 왜 그래요?
그렇죠. 학습이죠.
음.
그게 계속 보다 보니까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내 삶을 정하려면은 학습을 해야 되는데 바람직한 모습을 봐야지 따라갈 수 있거든요.
음 음. 네.
근데 바람직하지 않은 모습 보면서 난 저렇게 안 살 거야 라고 얘기를 하면은 근데 바람직한 모습은 없잖아요.
음. 음 음.
안 보이고 여기만 보이니까 저렇게 안 살 거야 그러면서도 무의식적으로 그쪽으로 끌려간다는 것이죠.
음. 그럼 그런 상황의 가정에서 자란 사람이 그 한계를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럴 경우에 이제 그래서 new parents라 그래서 새 부모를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아. 네 네.
그런 의미에서 가톨릭교회 신부들이 굉장히 중요한 게, 신부나 수녀님들이 굉장히 중요한 게 그런 음, 폭력적인 집안에서 자란 아이들한테 어, 나이 든 남자나 여자가 그런 사람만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걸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아 네 네 네.
그러면 그걸 이제 살레시오회에서 하고 있는데 살레시오 수사님들이 정말 그거를 잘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네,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그분들이 아이들한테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갖는지 그런, 그런 아이들이 수도에 들어왔다가 바뀐다는 거예요.
음.
제가 바뀐 모습도 제가 현장에서 보기도 했고, 그러니까 어른들은 잘 안 바뀌는데 아이들은 바뀔 가능성이 많거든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종교인들이 그런 아이들에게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갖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네. 음, 음. 음.
그런 말씀드리겠죠.
지금 이 자매님이 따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하면은 회복할 수 있을까요?
딸이, 딸은 우울증에 걸렸지만 이미 치유가 됐고 직장생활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나가서 자기 나름대로 삶을 시작했거든요.
음. 음, 음.
제 생각에는 자매님이 그 딸의 삶에 개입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음.
그렇죠. 만약에 자매님이 그 딸이 사는데 그 집에 가서 딸을 만났어요.
음.
그럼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아빠 얘기 또 할 거라고요. 기껏 도망가서 자기 세계를 만들었는데 엄마가 들어가서 다 휘저어놓으면 안 된다는 거죠.
음.
딸이 엄마한테 찾아올 때까지는 엄마가 안 찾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네.
아, 네, 네, 네.
딸이 언젠가 마음이 풀려서 어, 엄마한테 뭐 해드리고 싶다라고 찾아오면 몰라도 엄마가 막 그냥 딸이 걱정돼서 찾아간다?
음, 음. 음, 음. 네.
걱정되는 건 딸이 아니라 지금 엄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자매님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딸 걱정할 때가 아니라 자매님 나이가 지금 육십 후반이라고 그랬어요.
어. 음, 음.
좀 있으면 칠십이거든요.
네, 네.
이제는 내 인생의 마무리를 해야 될 때가 됐다고요.
네, 네.
그러니까 뭐 남편은 뭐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딸들도 딸도 다 컸잖아요. 다 컸으니까 이제는 엄마가 걱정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지금 문제는 본인이라고요.
음, 음.
본인이 나머지 그 남아있는 인생을 얼마나 어떻게 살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더 맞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음. 네. 그리고 아직은 시간 여유를 좀 갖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따님이 이제 아, 좀 더 이제 많은 일 겪고 또 따님도 어떻게 보면은 자녀를 가질 때도 되고, 어, 그럴 때 되면은 또 자연히 근데 예, 절대로 신부님 말씀처럼 절대로 그 관계 회복을 너무 서두르지 마시라는 거.
음, 그렇죠. 딸이 도움을 청할 때도 오겠죠. 음,
네, 저는 이 자매님 말씀을 이렇게 전하면서 아, 무슨 뾰족한 수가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뾰족한 수라는 게 그냥 여유를 갖고 기다려주는 거거든요.
일단은 연세가 그 정도 됐으면 시어머니는 돌아가셨을 거고, 어, 남편도 지금 한 칠십 대 훨씬 넘어갔을 테니까 지금 근데 자매님은 아직은 육십 대 후반이거든요.
네, 네, 네. 음, 음, 음. 네, 네.
내가 활동하고 살 수 있는 기간이 그래도, 그래도 아직도 남아있거든요.
음. 네.
그동안에 좀 자기를 멋있게 가꾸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남편 엄마하고 시집살이에서 시어머니 엄마하고 딸 걱정하고 이렇게 살면은 피폐해져요.
음, 음, 음. 음. 네, 네, 네.
내가 피폐해지면 사람들이 내 곁에 안 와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 곁에 오게 하려면, 아니 꽃도 그렇잖아요.
음, 음.
꽃이 막 시들어가고 막 찌그러져 있으면은 누가 그 꽃을 보러 가요?
음, 음.
꽃이 막 만개를 하고 향을 피는 향내가 나야지 사람들이 관심을 찾아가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똑같아요.
아.
자매님이 자매님 자신을 정말 잘 가꾸셔야 돼요.
음.
옷도 아무거나 입지 말고 제대로 된 옷을 입고, 뭐 머리도 그냥 뭐 아무렇게 막 하지 말고 머리도 단정하게 잘, 어, 좋은 미장원 가서 머리도 한번 이쁘게 만들어 보시고, 그리고 딸 걱정부터 하지 말고 성당 나가셔서 봉사활동 하시면서 어떤 사회적인 그 관계망도 많이 형성을 하셔야 돼요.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집안에 앉아서 맨날 원망하고 딸 걱정하고 이러고 있으면은 노화 현상이 굉장히 빨리 와요.
음, 음, 음.
활동하셔야 돼요.
따님이 언젠가 어머니가 보고 싶어져, 보고 싶어질 때 아름다운 꽃밭을 만들어서 거기서 기다리실 수 있게.
음. 그렇죠. 딸이 와서 쉴 수 있는 자리를 만드셔야지 딸이 온단 말이죠.
네. 네.
근데 지금은 자매님이 생각할 거는 딸 걱정이 아니라 내가 살고 있는 터를 얼마나 이쁘게 만드느냐, 이거를 더 신경 쓰셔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네. 네. 아주 오늘 이 자매님께 큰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또 제가 좀 약을 팔아볼까요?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네, 맹모닝 상담소 카톨릭 영성심리 상담소장이신 홍성남신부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